호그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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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필! 나와라 제발.
Oh, hello there.
호그 낙사. 시그마 한명 치면서 들어갈게요. 시그마클.
앞으로 나오시지.
바텀 홀딩 할게요. 와따 이거 뭔데 이거? 호그?
넌 못 지나간다.
뭐야 이거? 어? <laughs> 와 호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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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호그 한 번만 호그 한 번만. 으악! 으악! 잘못했어요! 호그 낙사. 호그필 제발. 야 호그 안 죽은 거 좀 선 넘었다. 호그 필인데. 까비. 아 진짜 지겹게 비비다. 지겹게 비벼 그냥. 야 미친. 자, 퇴근. <laughs> 아, 야 저기서 돌진을 방. 시그마 뒤로 당김 저 있어요? 하나 컷. 라인 라인 쟤 왜 저래? 라인 던지는데? 그 라인 돌진 막 박는다. 시그마필. 아 죽질 않아 죽지를. 일단 일단 살려놨음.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. 와우! 와우 싸야. 싸늘. 시그마 그냥 압박할게요.
아, 돌진. 나 죽겠다 이거. 뭐? 으? 으? 야, 뭔 돌진. 야, 이가. 야! 아니, 남이 하는 돌진은 왜 저렇게 몸에 착착 붙고 내가 하는 돌진은 하나도 안 붙냐. 솜브라 뒤에. 또 반응 속도를 해본다. 끊었어. 그렇지! 어, 상대 외곽으로 간다. 외곽으로 간다. 오케이! 컷. 정면에 들어갔어요? 새로 살짝 간볼게요. 아, 좀 저거 얇게 줬으면 다른 건. 나 죽어, 호그 죽어, 호그 죽어. 나 숨돌리기 캔슬 당했어. 감사합니다. 이거 야타님 뭉쳐드려야겠다. 호그. 아, 까비. 아, 또 어쩔 수 없다. 저거 자연사야. 호그. 컷. 힐 밴 호그 한 번 더. 죽어요, 호그? 아우, 자, 초월 좀만 일찍 키지. 나 살았잖아, 그러면은. 아. 어, 영혼의 일 대일. 아, 진짜. 에라이, 에라이, 이거나 먹어라. 아유, 진짜. <laughs> 어, 어, 이런 말이 달라지지. 포카! 둘 다, 나라 고마워요. 아, 우리 불에서 안으로 바꿨구나. 화강 던져라잉. 안되겠다. 저기 러쉬 들고 왔는데? 라인끌. 라인필, 그렇지. 아이고, 이모탈 한 바퀴 늦었고. 자리에 세방 없고요. 호클.
호그터클. 와, 진짜. 이것도 억간데? 하... 괜찮아, 괜찮아. 자, 상대방은 다 임모탈 받고 주방 받고. 억까야! 다 억까라고! 우리 팀은 왜 나한테 관심을 안 주는 거야? 오케이, 이거 딸 수 있다잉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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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진짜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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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답답해. 아우, 야, 아우. 오케이.
넌 강해졌다.
와우. 할만해, 할만해. 진짜 나 생각해주는 건 아나뿐이야. 응, 레킹볼. 나 거점에서 밀면 되겠다. 상자겠네? 들어갔네. 그래? 그래, 나이스. <laughs> 프리? 프리 방벽 없어요. 맥크리카? 왜 날 생각해주는 건 아나 너밖에 없어. 진짜 사랑해, 아나야.